레벨업은 하고 가야죠. 이거 일 퍼센트 올리는데 세 시간 걸릴걸? 아니다. 이거 레벨업 한번 땡겨야 되겠다. 야, 전원집합! 탱아, 모리에! 자, 공어 이 층 싹 다 비우세요. 자, 동맹도 깝니다.
가볼게요, 형님. 네, 가볼게요, 형님.
자, 모리에 와라. 내 주위로 싹 다 갖고 와. 이거 한 시간이 아니라, 자, 십 분 만에 렙업하고 끝납니다. 갖고 와. 자, 모리 다섯 명 붙여. 자, 형들 한 시간 안에 끝내버릴게요. 이 렙업. 오랜만에 렙업 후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십 분 만에 렙업 시켜버릴게요. 렙업 바로 끝내버린다.
형님, 근데 이거 여기서 딱 나오지 않습니까?
어.
지금 저랑 도박쟁이밖에 없네요.
그러네. 아까 전에 받을 거 받은 필맨은 없고 편한 사냥을 지향하는데 형이 사냥할 때 마우스 깐트롤을 해야 되겠어?
레벨 몇 시간 걸렸습니까?
몹은 알아서 갖다 놔. 싹 다 갖다 놔. 이십 분만 투자하면 돼. 이렇게 하면 한 네 명이 동서남북 다 갖다 놔 그냥. 자, 후원 달라고 안 할게요. 하루에 삼십 원. 브이아이피 구백구십 원이에요. 하루에 삼십 원. 예, 준비하세요. 그냥 렙업 찢어버릴게요. 자, 도와준 사람 내 맘속에 저장. 탱아 저장시켜. 누가 누가 지금 뭐라 오나. 렙업 잘 된다. 잘 된다 렙업.
형님, 니코로빈 안 보입니다.
어, 기대도 안 했어.
마, 야, 독일이. 난 딱 이제 보탐 준비하고 있잖아.
렙업 좋다 진짜. 렙업 좋다. 렙업을 할 때 몹을 때리지 마요. 내가 자꾸 움직이니까 나 귀찮은 거 싫어해. 몹을 때리고 몰지 마. 내가 자꾸 움직여야 되잖아. 나 싫어 움직이기. 자, 형들 말하는 사이에 영 점 사 퍼센트 해버렸어요. <laughs> 야, 이거 되겠는데?
어,
이동을 저거 해드릴게요, 이동.
렙업 할 맛 나는구만. 렙업 할 맛이 나버려. 야, 알바를 써가지고 이렇게 렙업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앞으로?
윤상이 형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한 명 쓰잖아. 네 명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이거를 만약에 윤상이 하는 시간에만 꼬박꼬박 해주면은 월급 줘도 되겠다.
근데 형님, 그게 다 탔어 아군들이 와서 사냥할 거기 때문에.
아, 그래, 그러네. 다른 서분들이 계셔가지고 이게 불가능하긴 하네. 제 거는 형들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다른 웬만한 서버 미티어 법사보다 파볼이 세요. 그냥 미티어급이야 나는. 고생들 해라.
네?
왜?
내가 쉬고 계신다잖아.
형 목을 빨리 쳐내야 빨리 재미내는 거야.
아, 예, 지금 쉬고 계세요, 형님.
어, 아유, 똑같아.
파벌장보다 빨라.
아, 근데 이렇게 혈원이 너무 많이 와서 미안하다 내가 지금. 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미안하네. 아, 형님들, 우리 혈원 형님들 도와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지독하다 지독해. 윤상이 어푸원까지 뺏어가냐.
왜?
와 지독해.
아니, 뭘 윤상이 내가 업후원을 <laughs> 뺏어가냐고. 아니, 내 캐릭 업하면 윤상이 후원은 좀 받나요? 아니, 내가 윤상이 무슨 업후원을 빼갑니까?
그래서
아, 근데 아까 전에 이 새끼가 윤상이 업후원까지 방해한다는 말이 내가 존나 왜 이렇게 찜찜하지? 형들? 내 캐릭인데? 어? 솔직히 렙업은 윤상이가 존나 열심히 하긴 했는데. 아니, 씨발, 왜 이렇게 찜찜하지? 어.
육십오 렙에도 대략 오십만 원 이상 어풍 받았었음.
아, 진짜요? 윤상이 개새끼가 그 정도.
크크.
아, 형님들, 어풍을 오십만 원을 받았다고?
어?
육십오에?
헐.
윤상이가 돈을 제일 많이 벌어요.
경험 유상형이 경험치를 계산한다 그러더라고. 이제 자기 시간에 렙업하는 그걸 맞춘다 그러더라고요.
어쩐지 맞네. 내가 오늘 안 했으면, 이거 안 했으면 윤상이 타임의 렙업이네.
네, 그 경험치를 맞추더라고요.
아, 맞네.
은효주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이 소름 돋는 활발한 녀석.
성태가 없.
똑똑하다니까. 그럴 때 보면. 예전에는 리니지 업하면은 많이 받았거든요, 저도. 근데 요즘은 업한다고 그런 거 받아본 기억이 없어. 윤상아! 와, 근데 형들 up 진짜 빠르다. 미쳤다 이거. 내가 원래 업할 때까지 할 생각이 없었어요. 솔직히 제가 이런 거 좀 약간 못, 못 버티거든. 오늘 버텨. <laughs> 오늘 버텨요. 예, 오늘 업풍 제가 가져갑니다. 업은 윤상이한테 기회를 줄게요.
지겹구만.
비교돼요?
그래? 아까, 솔직히 아까부터 즐거웠어.
아, 나 사냥 너무 재밌고 보는 거 즐거운데, 아니 제 방송 스타일이 사냥은 좀 안 맞아요. 근데 진짜 빠르긴 하다 솔직히. 이렇게만 계속하면 진짜 렙업 진짜 말도 안 되겠다 형들. 맞지? 에오 집합이랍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에오는 다 같이 가야 되니까. 접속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카톡 보내고 있어요.
그래.
네, 형님. 접속 제가 일찍 하겠습니다.
어.
형이, 형이 하실 거예요?
아슬아슬하지? 네 계획이랑 틀려졌지 윤상아?
그런 계획 없었어요. 나 보- 보고 있었는데 계획 없었어요.
있었던 것 같은데.
김성 오빠 목소리가 너무 밝은데?
아니, 아니, 걔- 나 원래 밝은 형이야.
네, 윤상이 만약에 가덴을 업하면 후원도 좀 많이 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겠게요. 감사합니다. 윤상이 챙기고.
오! 육십칠 찍었습니다. 일단 근거리 명중과 원거리 명중이 올라갔고요. 에이치피, 엠피가 올라갔고요. 네, 법사한테 좀 도움되는 건 안 올라갔어요. 육십칠 레벨에는 그렇게 좋은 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